협곡으로 떨어진 버섯. 거긴 수상한 상점이 있어. 수상한 상점 주인 균산채 이간. 거기에 표고버섯, 광대버섯, 송이, 송이와 독버섯, 느타리버섯, 흰, 아니 팽이버섯, 흰주름버섯, 느타리버섯이 있어. 송이. 여기는 그냥 수상한 만물상점 아닌가. 에이, 무슨 만물은 만물, 그냥 자수정밖에 없는 곳이지. 진짜 자수정밖에 없네. 표고. 음, 만물상점? 여기 집처럼 쓰기 좋은데 균사체를 그려는 공격력으로 균, 균사체 주인은 무, 무찔렀고 이제 버섯들은 여기서 살게 돼. 거미. 과 흰줄. 그리고 애들은 여기 침대도 설치했다. 벌써 밤이었어. 꽥. 표고. 자수성 소리 아주 좋기 좋군. 흰주름. 내가 이름이 왜 흰주름이었을까? 그리고 빨리 좀 존. 이 지금 버섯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으이구, 그런 건 상상도 하지 말라고. 쌤이 임무를 실패했다.
이삼 선생. 야, 버섯 너희들 어, 얼른 나오지 못할까? 응, 안 나와. 뭐? 뭐 안 나와? 뭐가 안 나오냐? 이거 대체 무엇이 안 나오냐? 버섯이잖아요. 균사체. 음. 저기에 버섯 일당들이 있고 뭐. 균사체. 나는 어디든지 붙일 수 있. 철. 철은 없애버리고. 표고. 난 여기서 있으려나. 그러나 세미 일당은 우리를 다시 잡으러 들어오려나. 표고. 에이 몰라, 우린 여기서 그냥 살자. 나중에 여기, 여기서 밖으로 누가 먼저 나가기 대결할까? 응, 그래, 그럼 여기서 살자. 몇 년 후. 드디어 대결을 하자. 과연 먼저 나가기 대결은? 다음 화에. 얼마 안 됐지, 이거.